영화 택시운전사는 1980년 5월 18일 광주 민주화 운동 당시 독일 기자 위르겐 힌츠페터와 그를 태운 택시운전사 김사복의 실화를 바탕으로 제작된 영화다. 개봉 당시 1000만 관객을 돌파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고 다양한 평가와 해석을 불러일으켰다. 다음은 여러 리뷰들을 종합하여 분석한 내용이다. 긍정적 평가. 감동적인 스토리와 메시지. 대부분의 리뷰에서 택시운전사의 가장 큰 장점으로 꼽히는 것은 감동적인 스토리와 메시지다. 평범한 택시운전사 김만섭 송강호이라는 인물을 통해 당시의 비극적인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여주면서도 인간의 연대와 용기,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강조한다는 점이 높이 평가된다. 특히 김만섭의 변화 과정과 그의 행동이 미치는 영향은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과 여운을 선사한다. 송강호의 뛰어난 연기. 송강호의 연기력은 택시운전사의 성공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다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그는 평범한 택시운전사 김만섭을 자연스럽고 진솔하게 연기하며 관객들이 그의 감정에 깊이 이입할 수 있도록 만든다. 그의 섬세한 표정 연기와 감정 표현은 영화의 몰입도를 높이고 감동을 극대화한다. 역사적 사실의 생생한 재현. 영화는 1980년대 광주의 상황을 사실적으로 묘사하여 관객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긴다. 당시의 분위기와 시민들의 모습, 군인들의 폭력적인 진압 모습 등이 생생하게 재현되어 관객들이 그 시대를 간접적으로 경험하게 한다. 이러한 사실적인 묘사는 영화의 진정성을 높이고 관객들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비판적 평가. 과장된 묘사. 일부 리뷰에서는 영화의 후반부 택시 추격 장면이나 택시기사들의 집단 행동 묘사가 과장되었다는 비판이 제기된다. 실제 사건과 다소 차이가 있다는 지적과 함께 극적인 연출을 위한 과장이 영화의 진정성을 훼손한다는 의견도 있다. 토마스 크레치만의 연기. 독일 기자 역할을 맡은 토마스 크레치만의 연기에 대해서는 호불호가 갈린다. 송강호의 연기와 비교하여 상대적으로 부족하다는 평가도 있지만 외국인 배우의 연기 수준을 고려하면 무난하다는 의견도 있다. 신파적 요소. 영화의 감동적인 장면들이 신파적이라는 비판도 있다. 과도한 감정 묘사가 오히려 진정성을 떨어뜨린다는 의견이다. 종합. 전반적으로 택시운전사는 감동적인 스토리와 송강호의 뛰어난 연기, 그리고 역사적 사실의 생생한 재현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 하지만 일부 과장된 묘사나 신파적 요소에 대한 비판도 존재한다. 이러한 비판적인 시각을 고려하더라도 택시운전사는 5.18 민주화 운동을 다룬 대표적인 영화로서 그 의미와 가치를 인정받고 있다. 관객들은 각자의 관점과 해석에 따라 다른 감동과 여운을 느낄 것이다. 다양한 리뷰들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평가를 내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다.